안녕하세요, 치즈퐁입니다. 오늘은 오프닝 없이 시작할게요. 저의 실친이가 사연을 보내주었습니다. 물론 여기에 나오는 친구들은 저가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치즈의 실친인 땡땡입니다. 저에게는 단짝 친구가 두 명 있습니다. 그 친구들을 A와 B라고 말하겠습니다. 갑자기 그 둘이 저를 따돌리는 것 같았습니다. 막 둘이 손잡고 뛰어가고 그것도 저 없이요. 저는 그 셋이 완전 우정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저는 진짜 진심으로 절교를 하고 싶은 마음이었죠. 몇 달 뒤 저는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너희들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? 라고요. A와 B는 사과를 했지만 A는 자기는 나머지 기억은 다 나는데 둘이 손잡고 뛰어간 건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땡땡아, 오늘 사연 잘 들었어. 보내줘서 고마워. 그런 기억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. 나도 아예 그 기억을 쓰레기통에 버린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 지금은 A와 B와 친하니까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잊어버려. 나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. 그렇게 계속 마음에 품지 말고 버려버려. 나는 그게 좋을 것 같아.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적어주세요. 치즈라디오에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 액계를 감상하시다가 저는 이제 치즈라디오 제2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